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구 경북 소식입니다. 오늘 대구와 경북 지역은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대구가 영하 이 점 일 도, 안동 영하 오 점 육 도, 구미 영하 삼 점 사 도, 포항은 영상 이 점 팔 도로 어제보다 이 도에서 삼 도가량 낮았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구가 십일 도 등 구 도에서 십삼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울릉도와 독도에는 오전까지 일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경북 동해안은 하루 종일 너울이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어제 저녁 여덟 시 삼십삼 분쯤 성주군 선남면의 한 단독주택에서 원인이 밝혀지지 않은 불이 났습니다. 이불로 집에 있던 칠십 대 남성이 자체적으로 진화를 하다 화상을 입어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경찰과 소방은 정확한 피해 규모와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또 어제 오후 한 시 삼십이 분쯤 칠곡군 왜관읍의 한 아파트 주차장에 세워져 있던 캠핑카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불로 캠핑카 한 대와 내부에 있던 집기류가 불에 탔습니다. 경찰과 소방은 전기적인 요인으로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북교육청이 올해 국제 바칼로레아 관심학교 이 기로 열 곳을 선정해 발표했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아이비 관심학교 이 기는 영주 영광중학교, 문경 점촌중학교, 안동 풍산중학교와 예천 경북일고, 상주 우성여고 등 모두 열 곳입니다. 경북교육청은 앞으로 농산 어촌 지역 소규모 학교의 여건을 반영한 아이비 운영 모델을 구체화하고 지역 거점 학교를 중심으로 한 아이비 교육 클러스터를 구축하는 등 경북형 아이비 모델을 더욱 정교하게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모레 이십 일부터 이틀 동안 대구 남구 앞산 빨래터 공원 일대에서 앞산 크리스마스 축제가 열립니다. 산타 퍼레이드와 산타 의상 체험, 지역 예술인의 공연 등 다양한 체험 행사와 대형 크리스마스 트리, 먹거리 부스 등이 준비됩니다. 지역 소상공인들이 참여하는 상생 마켓에서는 의류와 가방, 수제 간식 등도 판매합니다. 김천시가 고향사랑 기부금을 재원으로 무인 민원 발급기를 추가 설치하고 교체했습니다. 추가로 설치된 곳은 수요가 많은 김천 시립추모공원과 김천 제일병원이며 내구 연안 경과 등으로 오래된 김천세무서의 무인 민원 발급기도 최신형 발급기로 교체했습니다. 김천시는 고향사랑 기부금을 재원으로 사회적 취약계층과 시민들의 복리 증진을 위해 주민 편의 무인민원 발급기 보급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영천시가 귀농 귀촌 준비와 안정적인 정착을 돕는 체류형 농업창업지원센터의 입교생을 모집합니다. 영천시 자양면에 있는 체류형 농업창업지원센터에는 귀농귀촌 희망자가 아홉 달 동안 체류하면서 농촌에 대한 이해와 적응, 실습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교육은 이천이십육 년 삼월 입교를 시작으로 십일월까지 아홉 달 동안 기초 영농기술 교육과 개인별 텃밭 재배 실습, 농기계 사용법 교육과 선진농가 견학 등으로 이루어집니다. MBC 구삼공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